오늘은 최근 투자받은 스타트업 한 곳의 비즈니스모델 캔버스를 그려보면서 그들의 사업 모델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서 유학 생활을 하던 한 여성은 인스턴트 식품과 정크푸드를 많이 먹으면서 살이 찌고 무릎도 안 좋아졌다고 합니다. 한국에 돌아와 발효식품을 섭취하면서 건강을 회복했다고 하는데요. 이때 알게 된 것이 바로 콤부차라고 합니다. 콤부차는 녹차나 홍차 등 찻잎을 우린 물에 원당과 스코비라고 불리는 인체에 유익한 박테리아를 넣어 발효시킨 프로바이오틱스 발효차로 톡 쏘는 탄산과 시큼하면서도 달콤한 맛을 가진 음료입니다. 아시아에서 유래한 콤부차가 세계적으로 주목받기 시작한 건 약 5년 정도 되었다고 하는데요. 미란다 커나 레이디 가가 등 유명 해외 스타들이 건강과 다이어트를 위해 즐겨 마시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최근에는 방탄소년단의 멤버 정국님이 라이브 방송에서 콤부차를 마시는 장면이 공개되면서 유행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콤부차 열풍이 불면서 코카콜라나 스타벅스 등 글로벌 음료회사들이 콤부차 시장에 뛰어들었고 국내 기업들도 속속 시장에 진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해에는 롯데 칠성음료나 빙그레, 이마트24와 오뚜기 등 식품 유통기업들이 콤부차 제품을 출시 및 판매하고 있습니다. 업계는 코로나 여파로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앞으로 콤부차 시장이 지속 성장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데요. 시장조사기관 그랜드뷰 리서치는 세계 콤부차 시장이 연간 약 20%씩 성장하며 2027년에는 70억 달러 규모에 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국내 콤부차 시장은 이제 만들어가고 있는 도입기 단계로 앞으로 콤부차 시장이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내수 시장뿐만 아니라 수출도 확대되는 추세라고 말하는데요. 이러한 콤부차 열풍 속에서 한국으로 돌아온 여성은 스타트업을 창업하게 됩니다. 바로 강보라 대표가 설립한 스윗드오의 이야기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콤부차 열풍이 부는 이유는 좋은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콤부차에는 폴리페놀과 비타민, 미네랄과 유산균 등을 함유하고 있어 건강과 피부 미용 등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건강에 도움이 되는 효능이 많아서 외국인들이 탄산음료 대신 즐겨 마신다고 하네요. 와디즈에서 679% 펀딩 완판과 함께 현재 국내 판매와 더불어 해외 바이어들이 스윗드오를 찾고 그 중에서도 콤부차가 수출 품목으로 가장 선호하는 제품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 2020년에는 식품 박람회에서 만난 한 고객의 유당불내증이 있는 사람들을 위해 식물성 유산균으로 발효한 제품이 출시되면 좋겠다는 의견을 받아들여 콩으로 만든 꾸덕한 식감의 두유 그릭 요거트를 출시하였습니다. 제품으로 출시하고 보니 유당불내증이나 우유 알레르기를 가진 고객은 물론 비건과 일반 고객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하네요. 앞으로 건강이나 환경보호의 이유로 식물성 대체유를 더 많이 선호하고 찾게 되어 더욱 성장하게 되고 자사 식물성 대체유의 제품 라인을 다양하게 선보일 계획이라고 합니다. 스윗드오는 한국의 넘버원 발효 기술로 식물성 발효 음료인 콤부차와 식물성 대체유 소이그릭 요거트 등을 제조하는 푸드테크 스타트업입니다. 대량 생산 시설을 구축해 국내는 물론 해외에도 식물성 대체유 제품으로 시장을 공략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식물성 대체유 시장이 매년 55%씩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남녀노소 모두 맛있게 식물성 단백질과 유산균을 식품으로 섭취할 수 있도록 제품 패키지를 다양화할 것이라고 합니다. 스윗드오의 두유 요거트는 요즘엔 일반인들에게도 인기가 있어 잘 팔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동물성 유산균이 대부분인 기존 제품에 비해 400배나 강한 식물성 유산균으로 그릭 요거트를 만들기 때문에 한국인의 75%가 겪는 유당불내증을 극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콩 특유의 비릿한 향을 잡았으며 콜레스테롤이 없고 칼로리가 낮아 장 건강을 잘 지킬 수 있다고 하네요. 서울 대방동의 스페이스 살림의 발효기업으로 입주해 오프라인 팝업 스토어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온라인을 기반으로 시작했지만 아무리 좋은 제품을 만들어도 고객들이 쉽게 믿질 않는 문제점이 있었다고 합니다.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구매할 수 있는 오프라인 매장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그때 하게 되었고, 공간을 찾던 찰나에 스페이스 살림에 지원했다고 하네요. 오프라인 매장이 생긴 후 온 오프라인 진성 고객이 2,000명을 훌쩍 넘겼다고 하는데요. 많은 고객들과 직접 만나고 이야기 나눌 수 있기 때문에 제품 피드백도 바로바로 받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서 제품 연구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스윗드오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도 입점하고 있어 온라인으로도 구매가 가능하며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고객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스윗드오는 더욱더 많은 고객들에게 제품을 선보이기 위해 제조 공장을 마련하여 발효 음료인 콤부차와 식물성 대체유 그릭 요거트 등을 대량 생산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현재 프랜차이즈 요청이 많아 시스템화하는 것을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조만간 인도네시아나 태국, 싱가포르와 베트남에 이어 미국에서도 스윗드오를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에 스윗드오 제품이 소개되는 날을 꿈꾸고 있다고 합니다. 스윗드오는 현재 네이버 스토어에서 두유 요거트와 그릭 요거트, 호두와 피칸으로 만든 비건 간식 강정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매장에서는 티플라이 콤부차와 밀크티를 비롯하여 비건 쿠키와 케이크도 판매 중이라고 합니다. 스윗드오는 푸드테크 기업이라고 자신있게 소개할 수 있을 만큼 기술력을 탄탄하게 쌓아왔는데요. 기술과 디자인, 상표, 그리고 해외 출원까지 모두 합해서 총 18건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발효와 관련된 다양한 기술은 스윗드오만의 강점이라고 자부할 수 있는데, 보유한 특허로 2021년 세계 여성발명대회에서 3관왕을 차지했을 정도입니다. 강보라 대표는 SBA의 F&B incubating 정규과정과 제조과정을 1년간 수료했고, 팀원들과 3,000시간 이상 연구 끝에 청정제주의 유채꽃을 담은 유채꽃 콤부차, 아름다운 우리의 국화로 만든 무궁화 콤부차, 6년근 금산인삼이 담긴 6년근 인삼 콤부차, 이렇게 세 종류를 개발했다고 합니다. 스윗드오는 매장을 운영하면서 ESG 경영을 지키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선 낭비되는 제품이나 재료가 전혀 없는 제로 웨이스트를 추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판매 제품들도 무라벨, 친환경 패키지를 추구하고 있으며 용기 내세요 캠페인을 진행하며 다회용 용기나 텀블러를 가져오면 500원 할인을 해준다고 합니다. 또한 참여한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거나 1000명 단위로 스윗님들의 이름으로 나무를 심고 있다고도 하네요. 스윗드오가 만드는 제품은 건강하고 장 건강에 좋은 제품들이어서 안심하고 언제라도 믿고 먹을 수 있다는 신뢰를 소비자에게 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제품 패키지를 다양화하고 고객층의 확대와 맛과 재료의 변화로 프리미엄 라인 구축을 준비 중이라고 하네요.
스윗드오는 스페이스 살림에 입주하면서 많은 혜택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스타트업 기업이 성장할 수 있는 최고의 장소라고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성장의 기회와 함께 스페이스 살림 입주 기업들과 네트워킹이 형성된 점이 좋았다고 하며 2021년 스페이스 살림 크라우드 펀딩 지원과 박람회 지원, 그리고 1대1 멘토링 혜택 모두 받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무엇보다 스타트업에는 투자가 중요한데요. 스페이스 살림이 주최한 2021년 데모데이에서 첫 투자 유치까지 이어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비용에는 마케팅 비용과 광고 및 홍보비, 포장과 배송 비용, 그리고 개발비와 운영비 등이 있겠습니다. 최근 초기 스타트업 투자기관이자 팁스의 운영사인 더 인벤션 랩은 푸드테크 초기 스타트업 펀드를 결성하여 미래 먹거리 분야를 혁신할 푸드테크 기업 5곳에 투자했다고 하는데요. 2021 우리농산물 우수가공 청년기업 장려상, 2021 농촌진흥청 ESG 경영대상을 받은 스윗드오는 한국의 먹거리 제조기업에서 더 나아가 귀리 음료 하나로 미국 나스닥 상장을 한 스웨덴 업체처럼 한국 식물성 대체유 기업으로 미국 나스닥 상장을 통해 스윗드오의 이름을 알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는 포부와 함께 시드 투자를 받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 보신 비즈니스 모델이 창업 아이디어를 떠올리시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요즘 뜨는 사업 아이템, 소자본 창업, 스타트업 외에도 다양한 창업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미핑 캠퍼스에서 만나보세요.